내일은 ‘드디어’라는 말이 어울리는 하루였으면 좋겠다. 아주 아주 사소한 거라도 너한테 ‘드디어’라는 기쁨이 찾아왔으면. 관계를 맺는 건 시소를 타는 것 같아. 마음의 무게가 너무 다른 사람이랑 어울리는 건 노력해도 움직이지 않는 시소 같거든. 혼자선 아무리 해도 안 되거든. 내일이 막막하게 느껴질 땐 앞서서 생각하지 말고 오늘을 되돌아봐. 오늘 한 것처럼만 그만큼만 내일을 잘 보내면 될 거야. 반전은 절대 처음이나 중간에 있지 않아. 항상 끝에 있지. 오늘 하루가 별로였다면 지금부터 오늘의 반전을 만나볼까? 너무 들뜨고 설레도 잠이 안 오고 걱정이 많고 불안해도 잠이 안 와. 오늘은 어떤 생각이 잠을 밀어내고 있어? 말해줄래? 내 가까이에 있지 않더라도 나를 알지 못하면서도 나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 묵묵하게 세상을 닦고 밝히고 단단히 다져가는 사람들. 너무 지친 밤엔 문 닫은 가게처럼 마음도 닫아버리고 싶어져. 솔드 아웃. 오늘은 제가 내어드릴 친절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래도 괜찮아. 조금 쉬고 나면 마음이 다시 채워질 테니까. 어느 순간 불 켜지듯 아침이 오진 않잖아. 아침은 지금도 서서히 저 멀리서 오고 있어. 마음 놓고 기다리면 돼. 밝은 빛이 올 거야. 씨앗이 땅 속에 있으면 조용하고 편안하겠지. 하지만 땅 밖으로 나온 후엔 시끄럽고 험하게 느껴질 거야. 하지만 편안하다고 땅 속에만 있으면 아름다운 풍경, 밝은 빛은 절대 볼 수가 없어. 보석은 깨져도 빛이 나. 장미나무는 꽃이 피어있지 않을 때도 장미나무라고 불려. 지금 보여지는 모습보다 네 안에 담긴 것, 그게 진짜 너야. 시간이 지나면 어쩔 수 없이 많은 것들이 희미해져. 처음엔 단단했던 다짐도 선명했던 추억도. 그런데 왜 난 11시가 되면 아직도 처음처럼 설레지? 신선한 바람, 청량한 분위기, 기분 좋은 초여름 밤을 제대로 만나려면 창문을 열고 밤의 곁으로 다가가야 해. 제대로를 만나려면 다가가야 해. 나에게도 더 다가와줘. 매일 다가오는 여러 선택지, 그 중에 어떤 걸 골라도 괜찮아. 너의 모든 선택엔 이유가 있을 테니까. 그리고 11시 너의 선택은 늘 옳아. 한 길로만 계속 가기엔 세상엔 길이 너무 많아. 그러니까 헤매다 다른 길로 빠져도 괜찮아. 너무 힘들어서 다른 길을 찾아가도 괜찮아. 세상엔 길이 너무 많으니까.
다른 사람의 시선에 그리고 말에 너를 맞추던 시간, 남을 위한 배려로 널 움츠리던 시간은 이제 끝났어. 금요일 밤 그냥 있는 그대로 너여도 좋은 밤.
우린 그런 너를 좋아하니까.
생일 아닌 평범한 날에도 케이크, 혼자만의 주말에도 알록달록한 풍선, 모두가 조용한 밤에도 신나는 음악을 즐겨봐. 우리의 매일 그리고 모든 순간이 특별하니까. 매일 아침 처음 만나는 사람에겐 활기찬 인사를 듣고 싶어. 그리고 매일 밤 마지막으로 만나는 사람에겐 따뜻한 위로를 듣고 싶다. 오늘도 내가 그런 사람이 돼줄게. 뭔가를 위한 너의 노력은 꼭 너만을 위한 게 아니야. 네가 열심히 하는 모습에 다른 사람들이 힘을 얻기도 하거든. 너의 노력이 갖는 가치는 네 생각 이상이야. 밤이 길어지면 딱 그만큼 낮이 짧아져. 어쩌면 행복이랑 불행도 낮과 밤 같아. 한쪽이 더 커지면 다른 쪽은 자연스럽게 줄잖아. 오늘은 어느 쪽이 더 큰 날이었어? 바람개비는 불어오는 바람을 맞을 때 제일 멋져. 남들이 시련이라고 하는 상황을 만났을 때 어쩌면 네 진가를 보여줄 수도 있어. 왜 끝에 다다른 시간은 늘 특별하게 느껴지는 걸까? 노래방에서의 마지막 5분, 종강하는 날의 수업, 계절이 끝나가는 게 느껴질 때. 아쉽지만 즐거운 오늘의 마지막 한 시간 같이 보내자. 누군가와 마주쳤을 때 우린 먼저 그 사람의 안색을 살피고 인사를 해. 뭐 힘든 일 있어? 아님 좋은 일 있어? 오늘 거울 속 너와 마주친다면 어떤 인사를 건네게 될 것 같아? 신나는 음악을 들으면 나도 모르게 발걸음이 가벼워져. 가벼운 옷차림은 기분까지 살랑거리게 만들어. 가뿐해지고 싶다면 먼저 널 둘러싼 것들을 가볍게 만들어봐. 기분 나쁜 기억은 강력해. 마음에 담아두면 행복한 기억까지 다 나쁘게 물들여버리거든. 그러니까 나쁜 기억은 마음에 담지 마. 빨리 버리자. 어제 이맘땐 월요일이 오고 있는 게 싫다고 너무 싫었을 거야. 그런데 지금은 어때? 지나간 오늘을 조금 더 소중히 여길 걸 하고 조금 아쉽진 않아? 또 다시 밤이 다가왔어. 아쉬운 마음이 든다면 오늘이 만족스러웠다는 거고, 반가움이 크다면 내일이 더 기대된다는 거겠지? 지금 어떤 느낌이야? 뭔가가 아주 기다려지고 누군가가 너무너무 보고 싶으니까 시간이 빨리 지나갔으면 하고 바라게 되더라. 근데 지금부터는 제발 천천히 갔으면. 가끔은 마음에도 비가 내려. 그럴 때 너를 지킬 우산이 필요해. 나쁜 감정에 젖지 않게 너를 보호할 밝고 따뜻한 생각들 늘 언제나 마음속에 챙겨둬야 해.
공부하는 사람들, 일하는 사람들, 깨어있는 사람들이 밝힌 도시의 불빛. 각자를 위해 밝힌 불빛들이지만 서로에게도 위로가 돼. 무거운 짐을 들고 가는 길은 걸음이 점점 느려져. 지치고 피곤해져. 포기하고 싶어져. 마음속 무거운 짐도 마찬가지야.